민주당의 삼 퍼센트 경제성장정책 공약 관련입니다. 민주당이 삼 퍼센트 경제성장을 공약하면서 경제성장에 대해 다시 한번 강조했다고 합니다. 민주당의 말뿐인 성장론이 더 이상 새롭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국민 여러분께서도 더 이상 민주당의 성장론에 속지 않을 것입니다. 이미 피고인 이재명 대표의 신년 기자회견도 거짓임이 드러났는데 민주당의 삼 퍼센트 경제성장 정책을 어느 누가 믿겠습니까? 경제성장을 발목 잡아온 민주당의 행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일. 법인세 감세 정책과 상속증여세법 체계 개편은 부자 감세라는 프레임을 씌워서 반대하고 있고, 이. 중대재해처벌법은 중소중견기업의 기업활동을 곤란하게 만들었습니다. 삼. 노란봉투법으로 불법적 노조활동을 부추겼습니다. 사. 과도한 이사 충실 의무 확대를 규정하고 있는 민주당의 상법 개정안은 시장 질서를 오히려 혼란케 하고 우리 기업의 경영활동을 방해할 것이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오. 금리 산정 방식 법제화를 포함하는 은행법도 금융시장의 자율화에 과도하게 개입한다는 우려를 사고 있습니다. 육. 무엇보다 이천이십오 년도 민생예산 사 점 일조 원을 일방적으로 삭감한 정당입니다. 이런데 민주당이 무슨 경제성장을 논할 수 있겠습니까? 민주당은 규제 일변도, 일변도로 기업의 발목을 잡고 민주노총과 운동권 뜻대로 기업을 옥죄려고 하는 규제 강화 정당입니다. 민주당이 촉구합니다. 삼 퍼센트 경제성장 정책이 진심이라면 민생경제 입법부터 전향적으로 협조해 주십시오. 주 오십이 시간제 예외 적용 반도체 특별법, 국가기관 전력망 확충법, 고준위 방폐장법, 해상풍력법을 포함한 국가 미래 먹거리 법안 외에도 합의했던 미처리 민생법안 삼십구 건의 처리에도 적극적으로 협조해야 할 것입니다. 민주당의 경제성장 정책이 궤변이 아니길 국민 여러분께서 느낄 수 있도록 실천으로 보여주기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민주당의 방위산업 발전 주장은 헛구호입니다. 민주당이 방위산업발전법 당론 발의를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사 일에는 이재명 대표가 페이스북을 통하여 방위산업에 대한 지원 의지를 표명하더니 육 일에는 방위산업을 신성장 동력 삼 축으로 삼겠다고 말하고 그 후속 조치로 방위산업발전법을 당론 발의하겠다고 합니다.
그동안 방위산업 발전에 발목 잡기로 일관하던 민주당입니다. 양두구육, 조석개변 아닌가 의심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죽하면 모 경제신문은 사설에서 민주당의 방산 변심, 이럴 것을 그간 왜 그리 발목 잡았나 라고 질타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미 작년 십일월 초에 무기 등 방산물자 수출 시에는 국회의 동의를 받겠다는 내용의 방위사업법 개정안을 당론으로 채택한 바가 있습니다. 이, 바, 이 법안에 대해 방산업계에서는 수출 협상의 노력을 무시한 것이다, 방위산업을 정치적 논쟁으로 끌어들였다는 등 강도 높게 비판을 해왔습니다. 폴란드 무기 수출 및 원전 수출 확대 등을 위해 수출입은행 법정자본금을 십조 원 정액하는 한국수출입은행법 개정에 대해서도 민주당은 반대를 했습니다. 방위산업도 반도체 산업에 버금가는 첨단 산업입니다. 특히 K방산은 높은 가성비, 빠른 납기가 뛰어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알앤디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지속적인 알앤디를 위해서는 반도체 특별법의 주 오십이 시간제 예외 같은 유연한 연구 환경 조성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주 오십이 시간제 예외 적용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과 여론, 언론에서는 넉 달여 만에 입장을 급변하여 방산 육성을 외치는 민주당에 대하여 조기 대선을 겨냥한 일회성 용도가 아닌지 의심하고 있습니다. 오늘 국민의힘은 오전 열한 시 K방산 수출 지원을 위한 당정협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자리에 우리나라 굴지의 방산기업 대표들이 참석합니다. 국민의힘은 방산 현장이 진정 필요로 하는 지원이 무엇인지 경청하고 K방산을 위해 직접 행동으로 옮길 것을 말씀드립니다.